올림포스 유닛 십사엠 practice 일 번 보자. Personal branding은 is not 뭐가 아니래, something 어떤 것이 아니래. that하고 누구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겠지. 뒤에 주어 있으니까. Have to do, have to는 must고 must do 하고 목적어 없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반드시 해야만 하는, 어디에서? Behind the scenes 어떤 장면 뒤에서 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남 모르게 남 모르게 해야만 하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it does not always feel 그것은 항상 느끼게 하진 않는데, 편안함을 느끼게 하진 않는데. It은 가주어 되겠고 to부정사 이하가 여기가 진주어 되겠네. 뭐가 편안함을 느끼게 하진 않는데 to deliberately, 그치? 뭐 어디 갔니? plan 계획하는 것, 그치? 의도적으로 deliberately 고의적으로보다는 의도적으로가 적으로가 자연스럽겠네. 의도적으로 어떻게 의문사 we are going to promote ourselves 우리가 will is be going to 뭐야 홍보할지 우리 자신을 그리고 우리의 업적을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우리 자신을 홍보하고 우리의 업적을 다른 사람한테 홍보할지를 하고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어순이니까 얘는 무슨 의문? 간접 의문문이지. 절대로 동사가 앞으로 나오면 안 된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걸 할 건지를 계획하는 것은 does not always feel 항상 뭐 하진 않는다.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 Always 빈도부사하고 누구 일반 동사보다 앞에 이렇게 쓰이면 된다. 그다음에 내려와서 음, personal branding은 그러나 그러나 personal branding은 is essential 필수적이래. 뭐 하는 것에 있어서? 얘는 전치사 to야. 왜 뒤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 명사와 있잖아. 동명 뭐야 전명구. 성취하는 것에 필수적이래. 뭐를? 성공을 달성하는 것, 성취하는 것에 필수적입니다. The key takeaway 해서 그 핵심, 우리 중요한 핵심을 takeaway라고 하면 돼. 중요한 주요한 핵심. 그치? 이 개념의 중요한 핵심은 from this concept 이 개념의 중요한 핵심은 is awareness 인식과 그리고 예상입니다. 보어짐. 만약에 you are not aware of, be aware of 뭐뭇을 인식하다지. 네가 근데 뭘 못했어? 인식을 못했다면 the opportunities 그 기회를 인식을 못했다면 목적어 뭐 할 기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to brand가 to부정사지.
Brand yourself. 너 자신을 <clears throat> 브랜드화한다. 눈에 띄게 하는 거야. 너 자신을 브랜드화할 그러한 기회를 인식하지 못했다면, 브랜드화한다는 게 뭐 하는 거라고? 눈에 띄게 하는 거라고. 그런다면 you may not be directed. 너는 be 플러스 피피지. Be directed to 뭐뭐 하게 되어지다고. Be directed to 뭐뭐 하게 되다. 음, 동사원형. 남기게 될 거단데 남기지 못하게 될 거라고. 부정어. 넌 남기지 못하게 될 거다. 뭐를? A favorable, favorable impression. 호의적인 인상을 남기게 되지 못할 것이다. 만약에 you cannot anticipate. 네가 예상할 수 없다면 그 기회를. That하고 얘는 뒤에 will present 동사 나왔으니까 누구? 주격 관계대명사지. Will present 뭐 할? 보여줄 기회. Themselves 그것 자 그치, 자신들이 스스로. 여기서 themselves가 가리키고 있는 건 누구야? 앞에 있는 opportunity란 말이야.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회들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어 드러내는 기회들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기회를 예상할 수 없다면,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themselves, yourself 쓰면 안 돼. 요거 가리키는 게 아니라 누구다? Opportunities. Opportunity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는 거잖아, 기회가. 그걸 우리가 너희들이 포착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So will present themselves, 그 기회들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그런 기회를 예측할 수 없다면 뭐 하기 위해서? To favorably demonstrate 호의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고, 그치? 보여주다 너의 브랜드를. 여기는 to부정사 demonstrate의 목적어지. 그치? 너의 브랜드를 뭘 통해서? Through capability 그 너의 능력을 통해서, <clears throat> 역량, 능력 이런 걸 통해서 너희들의 브랜드를 호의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 스스로 자신은 뭐야, 스스로 나타난 그 기회를 보여줄 그런 기회를 예측할 수 없다면 you may not be prepared. 너는 뭐일지도 모릅니다. be 플러스 피피지. 준비하다인데 준비되어지다. 준비되어지지 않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When they occur. They는 여기서 역시 또 기회지. 그 기회들이 뭐 했을 때? 나타났을 때 넌 준비되지 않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So 그래서 as you begin to think about, 그치? 네가 뭐 할 때, as는 뭐뭐 할 때로 when as지. 네가 시작할 때. Begin 뒤에 to 부정사 써도 되고 동명사도 가능한 거 알고 있어야지. 네가 생각하는 것을 시작할 때 think about 하나의 동사로서 기능하지. to 부정사 뒤에 what you want to be known for까지.
여기가 목적절 되겠고 목적절 안에 보면 네가 원한대 to be known for 뭐뭐 때문에 알려져지는 것을 알려지기를 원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걸 시작할 때. 자, 다시 천천히. What이 뭐뭐 하는 것이잖아. 여기 있었던 이 what은 원래 자리가 for 뒤에 요 자리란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be known for 나왔으니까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잖아. 그러면 그것 때문에 알려지는 것을 원하는 것, 네가 원한대 알려지는 것을 그것 때문에 알려지는 것을 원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할 때, 오케이. 그 다음에 begin 또 시작할 때, 요거 어디 접속사가 하나 더 있었는데 begin to move more aware of what you want people to say. 그치? 그 시작할 때 뭐 해라? 시작해라. 이거 시작할 때 그러므로 문장 구조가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여기 요만큼이 삽입절로 들어가 있고 그래서 뭐 해라? 시작해라 명령문으로 시작하는 문장이지. 이거 할 때 시작해라. 뭐 하는 것을 시작해라. 동사고 to be more aware of 여기가 목적어, to부정사가 목적어로 be aware of 뭐하다? 인식하다. 뭐를 인식하는 걸 시작하라고? Be aware of가 동사로서 뒤에 what you want people to say about you가 얘 목적어 되겠지. 뭐를 인식한, 더 인식하는 걸 시작을 해. 네가 원한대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에 대해서 about you 너에 대해서 말하기를 원하는 그것. 여기도 여기에 있어야 되는 목적어가 what이 돼서 이 what 자체가 이 문장에서 무슨 역할? 목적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지. 이 전체 문장은 be aware of의 목적어인 거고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what은 what you people to say what about you 이렇게 돼야지. 그래서 그것 네가 원하는 것, 사람들이 말하기를 원하는 것, 뭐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말하기를 원하는 것을 더 인식하기 시작해라. 더 알아내기 시작하라고. 뭐 할 때 그렇게 하래? You are not in the room. 네가 어디에 있지 않을 때. 있다의 비동사지. 방 안에 있지 않을 때. As an effective way. 무엇으로서? 효과적인 방법으로서. 뭐 할 효과적인 방법? To guide. 이끌 효과적인, 안내하고 이끌 효과적인 방법이래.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너의 personal brand를 이끌 그런 효과적인 방법으로서. 그치? 그 방 안에 you are not in the room. 네가 그치? 네가 방 안에 없을 때 내가 없을 때 사람들이 말하는 거지. 내가 있을 때 말하는 게 아니라 네가 방 안에 없을 때, 그 공간에 없을 때 너에 대해서 말하기를 원하는 것을 더 많이 인식하는 걸 시작해라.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네가 인식하는 것을 시작하라고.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이 번으로.